어, 오늘, 예, 오늘은 또 디자인이 또 많이 바뀌었네요. 오, 예쁘다. 예, 올 때마다, 올 때마다 바뀌네. 아, 이거 우리 저기 막 김학순 할머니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만드셨구나. 오, 예, 예쁘다. 어, 이거 잘 해놨네요. 예, 우리 김학순 할머니. 어, 예, 이거, 이거 아주 잘 해놨는데. 아, 이게 저기 막, 예, 어느 선생님이 하는지 진짜 궁금하네. 이게 예술이거든. 옛날 그 필름 가지고, 오우. 이제 앞으로 저기 좌파 우파 따지는 애들 보면은 우파라는 거를 갖다 증명해 보라고 해야 되겠어. 예, 우파가 뭔지 이제 물어보고 다녀야지. 내가 사전적 의미를 찾아놨, 예, 찾아놨거든. 하도 까불, 예, 까불고 있길래 사전적 의미를 내가 찾아가지고, 예, 내가 휴대폰에 저장을 하고 다니거든. 나도 우회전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럼 나도 우파인가? 어? 나도 좌회전보다는 우회전이 좋은데. 아, 옛날에 좌회전이라는 가수도 있었는데, 그룹. 응? 그냥 사람들이 그냥 뭣도 모르고 좌파 우파 역사의식도 없고, 응? 미국 놈, 미국 놈들, 미국 놈들 때문에 우리가 북한한테 졌다는 것도 몰라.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일본군 위안부
응? 미국, 미국 놈들이,
세계 최초로 공개한다는 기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응? 그냥 미국만 빨면 다 되는 줄 알고
십사일 날
역사도 모르고, 육이오 때 백마고지에서 왜 많은 우리 국군 장병들이 돌아가셨는지도 몰라.
위안부 피해자 소녀 유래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까불어.
일본을 향해서 이슬람을 떠나는
어? 그래놓고 백마고지 한번 갔다 왔냐 그러면 안 갔다 왔어. 왜 두루치기는 갔다 왔잖아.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냥 그런 것들이 거리에 쏟아져 나오고 앉아있고, 어? 극우 유튜버들이, 난 나 같으면은, 나 같으면은 지네들이 우파니 어쩌니 애국자니 어쩌니 보수니 이런 거 하면은 나는 그런데 어? 찾아다니겠다. 어? 일부러라도 어? 민통선 가서 어? 남북 분단, 분단에 대한 어? 그 아픔을 취재하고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상임독립운동민족 대표
어? 나는 그러겠어.
반미운동 계좌와 성도 아홉 명
이 극우 유튜버들 중에
우리나라의 독립과 교단으로 현재 이천십 년
맨날 육이오 팔이 하는 애들이 있거든. 예, 그래서 내가 맨날 물어보거든. 야, 백마고지 갔다 왔냐? 그러면 안 갔다 왔대.
대한민국의 안전과 번영 구원을 위해서
백마고지가 어디 있냐? 야, 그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앉아 있는 거야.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나한테 맨날 혼나지.
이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들의 영혼 구원과 건강을 위해서
세상에
위안부 피해 소녀의 참상이 한일 양국 교과서에 수록되도록 일본 정부와 일본 수상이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께 직접 사죄와 배상을 하도록, 할머니들의 한이 풀리도록, 한일 위안부 문제 협상 무효를 위해서 위안부 참상이 유네스코 인류유산.
백마고, 백마고지도 한 번도 안 갔다 온 것들이 북군을 얘기하고 똥별을 얘기하고 앉아있고 그러고, 어? 저 지금 제가 지금 방송 키는데 여기 이제 또 오잖아 얘. 어? 자, 저렇게 하는데, 어? 야, 저리 안 가 너? 야, 또, 또 행패 부리러 와? 어? 어? 빨리 나와 일로. 뭐라고? 일로 안 나와?
경찰관 이격시키세요. 우리 경비대장님 어디 가셨어?
야, 이거 칠 조 오 항에 저게 막, 저 해당되는 거 아니야? 어?
경찰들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 아, 이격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경찰 이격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경찰 이격시켜, 이격.
야, 이 표지판 들고 지금 너 지금 반항하는 거 아니야? 어?
개소리 하고 있어. 저거 저거부터 빼. 아니, 그러니까 저거부터 빼. 저거부터 빼라고.
어떤 거?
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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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말, 경찰 말도 안 듣는구나. 어? 아니, 근데 칠 조 오 항을 왜 적용 안 시켜? 어? 맨날 나한테는, 어? 칠 조 오 항을 갖다가 계속 적용을 하더니.
처리도 못하면서
야, 너는 대놓고 욕하잖아. 시민들한테. 어? 너는 나한테 맨날 욕하잖아. 넌 그래서, 그래서 저, 어? 고발 상, 고발 저기고. 그래. 많이 많이 해. 야, 얼른 나와. 얘 대놓고 행패 부리려는 거 아니야, 이거, 얘. 어? 저 뒤에는 저 상진이가 이제 방석 키고 지금 하고 있고. 어? 예, 점점 점점 이제 수요 집회를 더 공격하고 압박하려고.
공정이 뭔지는 아냐, 씨. 공정의 단어의 의미를 알아? 니들이? 공정이 뭔지를 아냐, 니들? 어? 무식한 것들이 정말.
아니, 두루치기한테는 칠 조 오 항이라고 적용시켜 놓고 얘가 이렇게 와서는, 어? 안 하고 저기도 지금 또 들어와서 저거 하고 있네. 어? 저기, 저기도 지금 들어와가지고 또 난동을 피네. 어?
뭐 이거, 예, 이거 완전히 이거 뭐, 어? 행패 부리려고 작정들을 했구만. 오늘 와가지고, 어? 수요 집회 전체 망치려고 하죠. 저, 이 안에까지 들어오네. 어? 경찰들이. 어? 이거 봐, 이거 지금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행패 부리고, 어? 이격도 안 시키고, 어? 시민들은 왜 막으면서 얘는 안 끄집어내냐고.
현장에서 적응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지났어. 왜 쟤는 안 보내고?
아울러 기자회견관에 이 인 이상 동일한 의사목적을 주장하거나 피케팅, 구호제창을 할 경우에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의해
아니, 얘, 얘, 얘 체증을 해야지.
처벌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경찰에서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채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고 코로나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경찰의 안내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렇게 와가지고 일부러 시비, 시비를 거는데, 어? 우리한테는 칠 조 오 항을 적용하고, 어? 얘네한테는 왜 칠 조 오 항을 적용을 안, 하, 안 하냐고. 어? 저렇게 구호를 외치는데, 어?
여태까지도 경찰들이 여기서
자, 이쪽에도 있고.